알리발 자전거 경보기 테스트입니다. 잠금 버튼을 누르고 삐 소리가 들리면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. 이 상태에서 진동이 가해지면 경고음, 일 차 경고음이 울리고 한 번 더 터치가 되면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. 소리가 상당히 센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민감도도 굉장히 조-, 좋은 상태입니다. 열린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엘이디가 들어왔다가 꺼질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엘이디가 불이 들어오는데 불이 들어오면은 그때부터 설정 모드예요. 그 시간이 지나면, 어, 꺼지기 때문에 설정 모드에 들어가서 바로 벨소리 크기, 그 다음에 민감도 설정 해볼 거예요. 민감도 설정은 안 하고 벨 모양이 있는 벨소리 설정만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열린 버튼, 해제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. 소리가 들리고 불이 꺼지고 다시 불이 들어오면 설정 모드예요. 볼륨 조절은 버튼 누르면 돼요. 제일 큰 소리, 다음 소리, 제일 작은 소리, 세 단계로 구분됩니다. 다시 제일 큰 소리, 중간 소리, 제일 작은 소리. 저는 요 정도 설정으로 중간 소리로 일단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전거 알람 실전 테스트입니다. 잠그고 레디, 경고, 어우, 시끄러워라. 알람 테스트 두 번째, 백 안에 놓고 테스트를 해볼게요. 자전거 알람 테스트 세 번째, 음, 고정 안 시키고 가방 안에 넣어도 충분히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로드에서 top tube 가방에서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가방 안에 집어넣고